Who told you that it was too late? When was it that you started?
주휘 오빠 만나가지고 지금 짐을 맡기러 가고 있어요.
그냥 사과 결대로 부시는 게 진짜 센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 알지?
해봐.
야, 진짜 공복이라. 약간 실감이 안 난다. 숙소 예약할 때까지만 해도 진짜 갈 줄 몰랐어.
나도 그 숙소를 우연히 발견해서 가는 거잖아.
그 숙소 어떻게 하다가 발견해서 가게 된 줄 알지? 기억나지?
엘에이 숙소.
어, 맞아.
원래 엘에이 가려다가 아이언맨이 살 것 같은 이 집은 어디지?
응. 에이, 그러니까.
오늘의 식사. 저는 기내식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그냥 오늘 좀 참으려고. 표정 봐. 라면에 밥 말아 먹었어요. 이주에 커피 시키는 중. <laughs> 비행기 시간이 여덟 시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빠른 비행기여가지고 기다려야 돼요.
열 시 십오 분.
설마 사기당한 거야? 근데 그런 데서 티켓 사면 종종 그런 일 있다고 하긴 하더라. 우리 처음 들어본 사이트 아니야?
Table where they have their check-in counters because they use a different system. I will give you the passports back.
열 몇 시간 만에 그리스 도착했는데 오늘은 너무 늦은 밤이라 공항 근처 호텔에서 자고 내일 하루 지내고. 오빠 근데 와, 지금 이제 그리스에서 빵집 가고 있어요. 엄청 유명한 빵집. 좀 그리스 느낌이 나나?
솔직하게?
네.
아직?
<laughs> 그리스 첫날인데 지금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난 진짜 날씨 요괴가 맞나 봐. 어딜 가나 내가 가면 비가 와.
이렇게 되면은 뭔가 여행 장소에서부터 모든 게 다 잘못됐다 생각해.
아, 진짜?
응, 차라리 엘에이를 갈 걸. 엘에이 갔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난 그냥 선글라스 쓴 내가 신날 뿐이야.
또 날씨가 갰어. 바로.
음, 계속 개땅.
응. 여기가 그렇게 유명한 빵집이래요. 그래서
좀 그거 할까?
뭐?
우산 안 쓰고 다닐까?
어, 미쳤어. 빵 미쳤어요. 여기 이름이 뭐지?
시나몬 번 맛있고 요것도 봤어 나.
시나몬. 뭐?
요거 초콜릿.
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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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것도 맛있겠다. 웃는 거 봐.
아, 너무 신나.
오. I get one chocolate.
여기서 일단 시나몬 롤이 유명하다고 했으니까 시나몬 롤 하나랑 너무 맛있겠다. 빵을 사가지고 옆에 가게 와가지고 그릇 달라고 하면은 그릇 주시거든요.
근데 조금 걱정되긴 하네.
왜?
내가 그냥 알아본 건데 민영이가 계속 유명하다 그러니까.
<laughs> 아, 그래?
아, 내가 그냥 알아본 거야.
유명한 데 아니야? 아, 그래? 근데 분위기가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근데 사실 그거에 맞췄거든. 유명하다.
아, 그래? 근데 오빠는 참 자극을 잘 받더라고. 그럼 또 오늘부터 갑자기 운동 한 세 탕 해. 맞지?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건강, 강함, 쎄 이런 거에 욕심이 있어서 그걸 살짝만 긁으면 <laughs> 바로 자극받아.
야, 정확히 알고 있는 거.
근데 오빠가 열심히 하잖아? 그럼 갑자기 나도 같이 열심히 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가끔 뜬금없이 긁는구나. 아, 왜 이러지 싶을 정도로 갑자기 긁는다니까.
아니야, 대놓고 긁지 않아. 미세하게 긁어야 돼. 약간 눈치 못 채게. 기분이 안 나쁜데? 어, 나 열심히 해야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게.
와가지고 자기가 운동을 몇 년 했는지 얘기하더라고. 한 십 년 된 것 같더라고.
우리 오빠는 십삼 년째인데?
이거야? 미세하게 긁는 게? 어? 이거야? 땀나네. 생각해보니까 내가 더 오래됐더라고.
그래, 오빠 운동 진짜 오래 했어.
아, 이거야?
그리고 심지어 놓은 적이 없어, 오빠는.
누구? <laughs> 노운도 있어.
<laughs> 아, 그래?
노운도 중간중간 한 일 년 반씩 막 놨어.
아, 환연 때 좀 놨을 때고.
환연 때 완전 놨을 때지.
그냥 아예 놨던 때고.
근데 이제 내가 식단도 안 하고 막 술도 계속 마셨잖아.
맞아. 식단을 잘 안 해.
근데 내가 숙취가 너무 심해서 보통 술을 마시면 이틀을 운동을 안 해. 그러니까 몸이 발전이 없고. 긁는 거의 마지막 스테이지구나. 내가 맨 마지막 이제 내 변명할 때 딴 데 보는 거. <laughs>
그거 있어, 근데. 그냥 거기에 대해 큰 반응을 하지 않는 거지.
그게 마지막 포인트야? 나를 긁네.
왜 반응이 없어?
긁힌 사람 맞아서.
<laughs> 빠르게 빠르게 화장을 해보겠어요. 사실 저는 요즘 여행하면서 이렇게 종이 뽑아오는 여행자들 많이 못 봤거든요. 근데 오빠는 <laughs> 뭔가 불안하다고 이렇게 뽑아왔는데 이게 약간 오빠의 귀여운 포인트 중 하나야.
네.
완전.
종이가 편해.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잖아. 그럼 하나하나 처리되면 버리는 맛이 있어.
아, 그래? Yes.
So you guys don't have this one right now?
Let me check.
오케이.
결국에는 요거 하기로 했어요.
그거 근데 그게 일 년이 안 돼가지고. 떼면 안 돼?
될 것 같은데?
아.
어, 너무 덥다, 오빠. 역시 차가 있어야 여행할 때도 편한가 봐. 진짜 덥다. 이 뜨거운 바람 나오는 건가?
그거 확인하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뭐?
바퀴 타이어에 바람이 없다고 나오는데?
헉! 진짜?
예, 양쪽 오른쪽 뒤 두 개.
실화야?
갈 순 있는데 그럴까봐 우리 엄청 긴 운전해야 되니까
가다가 터지는 거 아니야? 응. 렌트카 쉽지 않다.
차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다시 가?
어, 왜냐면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다시 가.
하...
렌트카 실패.
미치겠네. 잠깐만, 여기로 나가야 되나 봐.
그래, 아까 그 차 이상했던 거. 아, 그리스다. 확실히 그게 달라. 하늘이.
조금 익숙해질 때까지는 좀 조용할 수 있거든?
<laughs> 나 혼자 말 잘해.
이해해줘요. 이해해줘요.
나 혼자 말 많아. 아, 좋다 이제. 나만 신난 거야?
나도 신났는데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좀 불안해?
어, 많이.
근데 내가 느꼈을 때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치, 경험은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해.
경험을. 어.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진짜? 주차를 못하고 있어요.
은근히 아닌 것 같아.
엄청 빡세?
어.
우와, 장난 아니다.
여기 조금 이따 가야 되는 거 좋지?
어, 근데 더 하얘 보여, 지금. 장난 아니야. 왜 이렇게 하얘? 봐봐, 여기 피자 있잖아.
그래, 여기가 있네. 그릭 샐러드.
어!
음, 이렇게 유명하잖아.
샐러드 먹자. 오빠, 오빠, 뭐, 오빠만, 오빠 선택.
이게 너무 많을 것 같아. 진짜 잘 나온다.
아, 진짜 미쳤다. 이거는 스테이크. 피자가 진짜 예술인데? 이거 어떻게 안 먹어?
안 몰라 했어?
아니, 많이 먹으려고 했지. 잘 먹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와, 피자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도우가 얇아서 그 피자 맛이 잘 느껴져. 빵 밀가루 맛이 아니라.
응, 진짜 맛있는데? 내가 다른 건 몰라도 피자, 햄버거, 짜장면, 라면은 좀 잘 알아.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또 내 치마. 나는 사실 여행지보다는 나는 숙소가 더 중요하거든? 오빠랑 나랑 되게 잘 맞는데 오빠도 숙소가 더 중요하지 않아?
난 바뀌었어, 민영이 만나면 돼.
아, 그래?
어. 그 타이트하지 않는 여행이 주는 즐거움을 민영이랑 여행 다니면서 알았어.
진짜?
즉흥적으로 막 예를 들어 이런 데 들어오는 것도 너무 좋아, 이런 거.
아, 그래?
근데 나는 약간 중요한 건 그런 거지. 막 체크인, 비행기, 차, 막 이런 거.
비행시간. 차.
No sleep, my veins run dry, I'm empty.
오.
I can't see, I'm blinded by this concrete.
자유로워, 자유로워. 외국 같아. 외국 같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응?
우와, 오빠 바람 분다.
And I should call you.
와우, 그리스에서 네 시간 반 운전. 도착 시간은 열한 시 삼십육 분. <laughs> 어, 예쁘긴 진짜 예쁘다. 오빠도 먹을래?
사과 같은 것만, 베이비 싫어하는 것만.
미리 사오길 잘했어.
내가 사과를 좀 좋아하니. 엄청 맛없어. 아까 호텔 헬스장에 있던 사과 맛있었는데.
와, 너무 신나. 안 쉬어?
어, 나는 이제 과일 됐어요, 베이비.
너무 신기하다. 너무 예쁘다.
여기가 멋있다.
진짜 멋있다.
오십구 분이면 살만할 것 같아.
내가 중간에 해준단 게?
No. 내 민영 거 안 될 때가 많길래.
그냥 내 걸로 해. 안 되면 오빠 걸로 해.
응?
Only, look, your, your name is J.
음. J. 음.
Door, it's seven hundred fifty kilo. Very heavy door.
음.
너무 예쁘죠? 미쳤다. 와, 미쳤다.
We have to take our shoes off, right? No.
For you it's okay. For me it's, I know.
아, <laughs> 네.
You're home now.
<laughs> 일단 이런 숙소인데 방을 한번 보여줘야겠어. 곰돌이들은.
방이 너무 많아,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너무 예뻐. 요런 거. 이 좋은 숙소에 둘만 있다는 게.
그래, 그래서 내 친구들 오면 같이 오면 진짜 좋았겠다 싶었던 거지.
응. <gasps>
여기가 그냥 두 번째 방.
어, 여긴 약간 조그만다.
응.
응.
조그만.
와, 여기가 main room인가 보다.
화장실. 어, 근데 민영 여기도 진짜 웃긴 게 얘랑 여기 여기에 물 나오는 거랑 여기로 물 나오는 거랑 이걸로 조절해. 내리는 걸로. 봐봐. 이렇게 물이 나오잖아?
응.
여기를 물 나오고 싶으면은 아, 내려. 내리면 나와. 이렇게.
오.
올리면 여기 나와.
근데 진짜 집주인분 돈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엄청 돈 많으신 것 같아요.
미쳤어, 솔직히 진짜.
응. 아, 미쳤어.
응?
오빠 근데 저 패러글라이딩은 우리도 꼭 해야겠다.
저거 한번 알아볼게요, 그러면.
와, 와.
미쳤죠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view다. 요런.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 그래 그렇게 들어가야지. <laughs> 근데 약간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아.
뭐?
살려달라고 하는 거.
다이빙 할 때?
어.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화장을 조금만 고치고 이제 나갈 건데 일단은 마켓을 가나요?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마켓 거기 약간 그 village가 있대. 엄청 이쁜 village가. 그리고 그 집주인분이 엄청 야무지게 추천해 주셨어.
아 진짜?
레스토랑도 그렇고 보트 타는 것도 그렇고.
보트 타자. 그럼 조그만 거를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제일 최소 인원. 솔직히 진짜 다 좋아. 아니, 일단 숙소가 너무 성공적이라 다 좋아.
사실 뭘 딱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안 들어요. 그냥 여기서 쉬고 싶다는 생각이랑 여기가 유럽에서도 아는 사람들만 오는 그런 동네래요. 이렇게 좋은데 일단 사람도 많이 없고 아무튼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우리 날씨 안 좋을까봐 걱정했잖아.
음.
아테네보다 날씨가 좋아.
그러니까. 짠. 많이 걷자.
좋아요.
너무 신난다. 밥만 먹으면 좀 더 텐션이 오를 것 같고. 아무튼 이제 마켓으로 가볼게요.
근데 나는 지금 뭐 차 번호도 없고 뭐 없잖아.
음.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저 여기는 빵이나 음료 막 이런 거밖에 안 된다.
그런 거 먹을까? 커피?
나는 그냥 난 초콜릿 크루아상. One, yeah, one sandwich right here, and one chocolate croissant. 어딜 가든 전 세계 어딜 가든 view가 깡패면 음식이 좀 음, 살짝 이렇게 들고 먹어.
응. 별로야? 허술해? 어, 좀 허술하긴 하네. 이 view를 바라보며 먹는다니. 맛있어.
비주얼이랑 좀 다른가 보네.
응. 진짜 이런 데 처음 와봐.
와, 와, 저 꼬마애 봐. 그냥 다이빙을 해버리네.
오빠의 다이빙 자세. <laughs>
내 다이빙 자세보단 좀 부족하네. 난 저 사람 제일 간지나.
영화다. 와, 와, 맥주.
미쳤다. 담배 한 입 빨, <laughs> 한 담배 한 입 하시고 <laughs> 맥주 딱 드시고, 근데 심지어 진짜 간지인 건 뭔지 알아? 와, 하품까지.
어, 멋있다. 심지어 할머니셔.
진짜 멋있다. 그렇지 않아?
진짜 멋이지.
필리핀 같은데 동남아 같은데 가가지고 마사지를 받는데 마사지를 이렇게 딱 해주다가 마사지 하시는 분이 Are you soldier?
응.
이랬대. <laughs> Are you soldier?
이번엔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아, 좋네요.
We find ourselves starting from scratch, brick by brick. No path carved out for us now.
진짜 네, 있나? 픽스했어?
The brush is
튜브?
응, 여기 튜브.
<laughs> 아, 진짜.
음, 너무 애기 거다 여기는.
어.
튜브는 딴 데서 봐야 돼.
그래. <laughs> Watermelon.
난 처음에 토마토인 줄 알았어.
나는 그냥 빨간색 그 심플한 건 줄 알았어. 근데 아래 머리가 달렸더라고.
아니 근데 이게 토마토 아니야, 베이비야? 딸기네.
아, 그렇네. 나 수박인 줄 알았다, 순간. 이걸 사가지고 이제 숙소에 다시 들어갑니다.
그래.
다 젖었어.
조심해야 돼.
<laughs>
지금 체감상 다 젖은 것 같은데 다 젖지 않았어.
아, 그래?
와.
진짜 예술이지.
근데 나는 같이 안 와도 되니까 <laughs> 부모님들 좀 순간이동으로 여기 딱 오셨으면 좋겠어.
응. 음,
왜냐면 내가 지금 이 바라보는 이 view가 약간 지상 낙원 느낌이야.
진짜로.
어, 근데 베이비 그러다 쏙 빠진다. 쏙 빠지면 큰일 나.
오빠가 구해주겠지.
구해줄 건데 민혜가 너무 당황할 것 같아서.
뭔가 수영하니까 몸을 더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
난 지금 너무 후회스러워. 내가 먹은 맥도날드, 내가 먹은 빅맥, 내가 먹은 맥치킨. 갑시다. 어, 근데 나도 힘들어. 나도 이렇게 되어버렸어.
가자!
앞으로 안 가. 잠깐만.
와, 너무 아름다워.
난 이 딸기에 가려서 안 보여, 아름다운 게. 이제 내가 볼 차례야.
한 명씩밖에 못 봐?
이렇게 같이 볼 수 있어. 이렇게 돌리면. <laughs> 턴테이블 다시 돌려야 돼. 이렇게 계속 하늘을 볼 수 있는 거야.
수영 끝. 이제 바 갈까? 이제 수영 다 하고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바에 가려고 view가 엄청 좋다 그래서 바에 한번 갔다 오려고요. 어쩔 수 없이 또 똥머리를 해야 돼요. 머리를 다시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이번에 근데 제가 오빠한테 옷을 좀 맞춰 입을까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근데 우리 술 마셔?
배터리가 없는데? 난 못 마시지, 운전하니까.
아, 운전해야 되니까?
응.
그럼 나만 마셔야겠다. 가자.
Yes.
완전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 지금.
뭐야 이게.
지금 내 핸드폰도 잘 안 터져.
안 터져?
어. 우리 집엔 갈 수 있어?
집, 집에는 갈 수 있지.
와, 진짜 위험해.
어, 어, 얘가 막 이렇게 걸어다녀. 얘, 얘 뭔지 모르겠어. 어머, 얘 뭐야? 근데 맞는 거 아니지? 오빠 도망가자. 또 애기야 빨리 집에 가.
제 입장에서 이래. 야, 너 나가. <laughs> 여기가 제 집인데.
오빠 천천히, 오빠 천천히. 아니 이게 길이야 했던 게 진짜 길이었어요. 이게 맞았어.
Follow me, guys.
진짜 예쁘다. 기분이 어떤가요?
나 지금 솔직히 기분 좋아. 엄청 불안했던 여행인데 나름 점점 성공적으로 풀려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
어. 어. 뭐가?
나중에 막 영상 찍어놓은 거 보면 내가 아테네에서부터 점점 약간 표정이 안 좋아, 안 좋아져. 이렇게 되면은 뭔가 여행 장소에서부터 모든 게 다 잘못됐다 생각해.
<gasps> 진짜?
어두워져. 막 차 바퀴에 공기 없고 가봤더니 나보고 주유소에서 채우래.
어.
일단 어디서부터 딱 약간 풀렸냐면 숙소를 도착했는데 내가 그 집주인분한테 아 우리 숙소 어디냐 했더니 갑자기 이 전체가 너네 숙소다.
네.
<laughs> 이거부터 이거부터 약간 어, 이 전체요? 이렇게 좋은 숙소를 했어요?
음, 나쁘지 않아. 맛있어.
나쁘지 않은 수준이 아닌데 난. 어, 맛있다.
어. 와.
치킨 브리앙, 리조또, 알리올리오.
치킨 브리앙 리조또. 오케이.
베이비 다 처음엔만 좋아하다가 음식은 짜서 못 먹고 음료는 매워서 못 먹고. <laughs>
처음에 먹었을 때는 와 미쳤다 이랬거든?
응.
근데 술 좀 맵고 음식 좀 짜고 그리고 좀 춥네?
덮어. 그거 말고 혹시 다른 것도 보고 싶은 거 있나?
없어.
그래?
응.
야 베이비 이거 시, 지금 시스템 알아?
어.
뭔데?
요리사들 전쟁하는 거.
그게 아니라 흑 요리사들이라고 엄청 유명하지 않은 그런 애들 싹 다 모아놓고
어. 어.
고민 중.
먹어라.
<laughs>
먹어 제발. 제발 먹어. <laughs> 짜증나.
고민 중.
제발 먹어. 먹어줘.
지금 레스팅 중이라.
라면 안 먹을 거야?
커피나 한잔 하고 생각해볼까?
아, 짜증나.
잠깐만.
What is he making?
진짜 잘 밸런스 엄청 잘 맞네.
왕, 왕 요리? 임금님 밥상.
이거 근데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 맞는 맞아? 맞는 거지?
아, 짜증나.
왜?
요리. 아, 오바스러워. 뭐하냐고. 아, 너무 웃겨. 진짜 오빠 쩐다.
왜?
머리 만지는 거 아니야? 빨리 손 씻고 와, 다시.
손 씻지 마, 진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라면 안 먹을 건데 왜 이렇게 위생에 철저한 거지?
어?
정확하게 맞춰야 돼. 이 타오르는 열, 그 김 있잖아.
응. 응.
김을 이렇게 잡고 손을 펼쳤을 때 얼마나 나오는지.
응. 응. 음.
왜?
오빠만의 라면 스킬이 있어? 뭔데? 오빠, 면 더러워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큰일 났어.
왜?
안 깨졌어. 살짝만 fracture를 넣는 거야. 나는 면을 부시지 않아.
부시려고 했잖아.
아니야. 원래 라면도 resting을 해야 되거든.
아, 나 그거 알아, 그거 알아.
예. 뭐 뭔데 뭔데.
라면의 resting 뭔지 알아, 나도.
아! 아 망했네.
왜, 왜, 왜?
망했어.
영돈아, 너 왜 이렇게 거대하냐? 어우.
아, 형! 아, 망했네!
그래?
먼저 먼저 뚜껑 열면 어떡해. 이거 완전히 끼고 있는데. 아, 진짜. 아, 망했어. 재석이 형 때문에 완전. 그게 아니지.
아, 왜?
뭔데 해봐 해봐.
라면이 차가운 공기랑 갑자기.
그거야. 그거 안 해.
아, 침 뱉었어.
알긴 안 해. 모를 줄 알았더니 살짝 들었다가 내려놔야 되는 거야 원래. 이게 resting이야.
그만 좀, 가만히 좀 냅둬라. 라면 좀.
베이비 내 라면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 계속 아까부터.
라면, 으아, 너무 맛있겠다. 내가 한번 평가를 한번 해줄게. 물이 조금 많네.
합격이야 불합격이야? 면은부터 먹어야지.
아, 면도 먹어야지.
면까지 먹어야지.
음!
면 잘 맞췄지?
어, 라면 잘 끓였다.
Resting 했으니까.
밥 말아 먹을래?
근데 여기다 말아먹는 건 좀 더 안 먹어. 왜 더 안 먹어?
응. 난 그냥 진짜 조금 오빠 거 뺏어 먹을 생각이었던 거야.
어 뜨거. 뜨거. 아 뜨거. 근데 난 또 하나 대단한 게 저게 지금 하루에 심사를 저렇게 하는데 저기 음식이 다 들어가나?
네. 조금씩 먹는 거야.
근데 남자가 치마 입는 거 가지고 뭐라 한다? 그럼 난 열받는 거야 바로.
아, 귀가 너무 멍멍해.
이러다가 도착하잖아?
그럼 사람 진짜 많아.
차들 다 들어가더라고.
아, 어. 나치라는 식당이에요.
인사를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인사를 하는 인사성 밝은 Korean.
아, 수치스러워.
Hi. Hello.
어, 저기 가면은
We made a reservation at four o'clock, so we were kind of late.
Leeds okay?
Yes.
six fifteen, if is that okay for you?
Oh, okay.
식스 피프틴면 괜찮아.
It is for like one hour and forty-five.
미쳤다. 구름이랑 같이 있어.
Hello.
Hi.
You sit here?
Yeah.
Menu and the special plates for the day.
뭐 먹어야 되지?
스테이크? Chicken fillet 이것도 있네.
어, 어제 먹었던 거.
그러면은 pork belly 먹을래? 오늘은?
그럴래?
부라타 있다. Greek salad 어때요? Pork belly, linguine.
내가 보기에는 여기도 쉽진 않다.
진짜 아름다워요.
이 사람들 곧 출발하긴 해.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뭔가 이 찡한 감동 moment. 진짜. 딸이네 또?
딸 아니야.
그래? <laughs> 아, 딸 아니야?
강사고 놀러 온 사람이야.
아, 그래? <laughs> 난 그래서 온 건데. 지금 다들 이렇게 여기서 구경해요.
와, 대박. 이 아저씨 근데 좀 프로인데? 왜 이렇게 빨리 출발해?
잘 가세요. 와, 오빠 노을 봐. 근데 저분한테 이 영상 드리고 싶어. 와, 그림이다 여기 오빠. 나 봐봐. 끝, 끝, 끝. 끝, 끝, 끝.
Oh, this is going. Oh, Susanna, don't cry for me. We had some good years, so let me be. The world goes on. I sang my song. I gave my own true love for you to see. Oh, Susanna, don't you cry. Hold the tears back and dry your eyes. What's this life without a sweet goodbye? And though it's over, take this letter for when the nights grow colder. Dear friends and gentle hearts, the time has come to part. The jig is up now, so lay me Down. So when the world gets dark, know I loved you from the start. Listen to the words I sang to you. The son of America, a Pennsylvania child. They say the day I was born was the fourth day of July. My mother's love and my father's pride.